안녕하세요. 저는 62기 세무사 이문희라고 합니다. 기쁨보다 다행이다라는 생각밖에 너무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아, 이게 안 되면은 앞으로 <laughs> 1년이 얼마 어떻게 될지를 알기 때문에 이거 또 안 해도 되겠다. 저 너무 좋다. 그래서 그날부로 인생이 바뀌었죠. 처음에 취업하는 거랑 세무사 수험을 하는 길이랑 two track으로 준비를 했다가 취업이 운 좋게 돼서 직장 생활도 해보고 싶었으니 직장을 다니자, 그렇게 해서 7년 정도 금융권에서 일을 했었습니다. 일을 하면 할수록 좀 더 전문직에 대한 미련이 남더라고요. 그래서 그 갈등이 잊혀지는 게 아니라 좀 더 생각이 나서 마지막에는 전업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1차 공부할 때는 직장을 관둔 지 얼마 안 돼서 장기 합격을 목적으로 했었어서 아침에 일단 좀 몸을 깨우기 위해서 좀 짧은 달리기를 했었습니다. 그 다음에는 1차 공부를 도서관 가서 했었습니다. 조금 아침잠이 좀 많은 편이라서 그렇게 일찍부터 가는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도서관 가는 시간이 정말 한 늦으면 10시 반 이럴 때도 있었고 더 늦은 때도 있었고요. <laughs> 저는 순공 시간을 이렇게 체크하면서 공부를 하진 않았거든요. 남는 시간은 그냥 다 공부를 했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그래도 당연히 쉬었고 뭐 한 바퀴 돌면서 산책도 좀 하고 또 뭐 한 9시간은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5월 초 정도의 시험이었던 것 같은데 11월 20일쯤 이지 아카데미 프리패스 반을 끊어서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고요. 두 달 조금 넘게 정도는 직장을 병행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. 항상 너무 할 게 넘쳐서 꾸역꾸역 했던 것 같아요. 하다 보면은 이제 복습할 때쯤 되면은 오늘 이만큼 할 수 있겠다라는 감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렇게 하루에 조금 전 과목을 보려고 노력을 했고요. 저는 1차를 조금 전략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. 학습 목적이 아니라 수험 목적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시간이 제한되어 있으니 어차피 못 볼 부분들은 저는 과감하게 그래서 1차 때는 버려서 이게 맞는 방법인지 모르지만 저는 감가상각 이하를 버렸어요. 1차 붙었는데 법인세는 감가상각도 모르고 <laughs> 이런 정도의 좀 과감을 넘어서 무모한 방식을 했는데 객관적으로 따져봤을 때 그렇게 해서도 컷을 넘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전략으로 했고 2차 때는 11월 결과가 발표 나기 전까지는 세법학을 다시 들었습니다. 동차 떨어진 거 확인하고부터는 한 2, 3개월 정도는 세무회계만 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세무회계 과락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세무회계가 나의 약점이구나 해서 두 달 정도는 문제도 계속 풀었고 회독을 돌렸고 결국에는 문제만 많이 푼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고 기본서를 좀 몇 번씩은 계속 봤던 것 같아요. 기본서를 봐도 사실 굉장히 <laughs> 새롭거든요. 그 다음부터는 조금 최대한 전과목을 끌고 가려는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엑셀에다가 워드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맨날 틀리는 부분을 썼어요. 검색이 빠르기 때문에 내가 헷갈렸던 부분을 다시 돌아가서 찾을 수도 있고 데이터가 누적이 되고 또 데이터 첨부하고 삭제하고 하는 것도 손으로 쓰는 것보다는 훨씬 용이하잖아요. 1주차 때 헷갈렸던 것들, 2주차 때 헷갈렸던 것들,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안 헷갈리는 것들을 따로 떼서 그 파일을 만들고, 그럼 그것도 이제 한두 달 있다가 다시 보면은 또 모르거든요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계속 그거를 돌렸던 것 같아요. 세법학은 2차는 목차로 공부를 했어요. 목차만 쓰고 쓸 때 한번 공부하고 목차만 보고 이제 혼자 이 내용에는 뭐 써야겠다, 이 내용에는 뭐 들어가야겠다 하면서 이제 또 모르면 책도 봐가면서 그거를 프린트를 해서 저는 샤워할 때 클리어 파일에다가 목차만 넣어서 그거를 보이는 데다 놓고 어차피 잡생각할 거 그냥 보면서 하면은 시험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그 프린트한 거를 걸어다니거나 할 때도 좀 쬐끄맣게 꾸깃꾸깃 이렇게 접어가지고 좀 이제 단어씩이라도 보면서 아, 이거는 이렇게 써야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했던 것 같습니다. 전 슬럼프도 좀 많이 겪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25년도 한 3월쯤부터 체력 관리를 실패를 해가지고 저는 그때 슬럼프가 오더라고요. 전 개인적으로 좀 허리가 안 좋은 편인데 원래 1차 때는 러닝을 꾸준히 매일 했었거든요. 근데 2차 때는 너무 할 게 많다 보니까 몸이 안 좋아지니까 정신 집중도 안 되고 3월 이후부터는 건강을 더불어서 아는 내용을 계속 회독을 돌리는데 안다고 생각한 부분도 너무 내가 모르고 있다는 지겨움과 이런 것들이 다 총체적으로 오기 때문에 이제 나와의 싸움이더라고요. 앉아서 버티자 정도의 생각이 그나마 저의 합격을 할 수 있게 했던 <laughs> 비결이지 않나. 소위 말해서 존버하자. <laughs> 존버가 답이다. 일단 1차 과목부터 행소법의 박상호 교수님은 제가 추구했던 수업 목적에 부합한 강의를 해주시거든요. 교수님은 확실히 변호사셨고 훨씬 더 많은 양의 공부를 해보신 분이라서 그런지 수업 목적의 공부가 뭔지를 아시고 그 목적을 향해서 최적화된 길을 만들어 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글자 따는 것도 정말 잘해주시고 중요한 포인트들을 정말 잘 잡아주셔서 박상호 교수님 책 3권 정도도 안 됐던 것 같은데 그것만 돌리면서 1차 그래도 단기 합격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재정학의 장성구 교수님도 군더더기가 없는 양으로 딱 강의를 해주시거든요. 그게 저는 너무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김문철 교수님, 제가 사실 3월 달에 슬럼프가 온 이유가 김문철 교수님 강의를 더 안 들어서일 정도로 당연히 막 유머러스 하시고 재밌지만 인간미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그 인강으로만 들었는데 그런 게 느껴져서 수업 시간이 막 지겹지도 않고 재밌고 이래도 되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본 강의 들을 때 세법 할만한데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자신감도 불어넣어 주시고 수험적으로도 그렇고 장기간 레이스를 하기에 인간적인 그 따스함이 조금 멘탈적으로 도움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좀 개인적으로 감사를 드리고 싶고, 그리고 황연아 교수님, 중급회계, 재무회계, 고급회계 다 황윤아 교수님 걸 들었는데 저는 황윤아 교수님 너무 똑똑하신 것 같아요. 로봇 천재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드는 분이거든요. 교수님도 처음에 OT나 이럴 때 스스로 자부하시면서 말씀하시지만 다른 교수님들에 비해서 강의 시간이 짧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풀이 방식이 기가 막혀요. <laughs> 새로운 문제를 풀어보고 싶어서 다른 교수님 거를 보다 보면은 황윤아 교수님께서 가르쳐주신 방법이 깔끔해서 시간이 단축이 돼요. 장기간 레이스에 세무회계에 좀 시간 많이 투입할 수 있도록 재무회계의 시간을 좀 엣지 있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. 이병헌 교수님 설명력이 좀 좋으신 것 같아요. 이 논제에 맞는 판례를 딱 집어서 이렇게 해주셨던 것 같고, 국기법 강의를 다른 유튜브도 봐보고 그래서 비교가 되는데 이병헌 교수님의 국기법은 저는 좀 자타공인인 것 같습니다. 이장규 교수님 기본 강의만 들었어요. 그걸로 제가 모자라면 사실 더 들으려고 그랬거든요. 기본 강의를 너무 충실하게 해주셔서 기본 강의 하나로 유예까지 사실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요. 이제 그냥 혼자서 이제 독학할 수 있는 정도의 퍼포먼스로 탄탄히 잡아주셔서 너무 만족했던 것 같아요. 온라인 수강생 분들한테 이지 아카데미가 좋은 게 답변을 너무 잘 달아주세요. 그래서 좀 질문으로 많이 괴롭혔거든요. <laughs> 정말 제 Q&A 리스트 보면은 좀 많이 지저분할 거예요. 너무 친절하게 되게 빨리 답변해주시고, 그리고 너무 죄송할 정도로 자세하게 답변해주셔가지고 처음에 공부한 사람들은 뭘 모르기 때문에 잘못된 방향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한데 답변을 빨리 달아주시기 때문에 의문점이 빨리 해소되고 방향을 잡는 거에서 탈선을 안 하게 되고, 시간이 뭐 제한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접속해서 해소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24시간 열려있는 독서실 같은 그런 느낌? 슬럼프가 와도 일단은 그냥 버티자. 일단 탈선하지만 말자. 그냥 현재 상태에서 조금 뒤로 가더라도 왔던 길 좀 돌아가는 정도까지 괜찮다. 어쨌든 장기화되면 될수록 가장 힘든 건 본인이잖아요. 그 전략은 개인적인 성향이나 취향 차이도 있을 거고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도 있을 건데, 그거를 탐구하고 재정립하는 시간을 주기적으로 좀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은 게, 시기마다 자기한테 가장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도 다르고 공부하는 방식도 달라지는 시기가 오는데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건 내 전략이다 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있으면은 그 방식을 고수해 나가는데 좀 더 좋을 것 같고요. 전략을 한번 이제 정립했다고 해서 그 방법만 또 고집하기보다는 가끔씩은 이제 또 주변도 돌아보면서 적당한 선에서 타협이나 다시 재정립하는 시간 이런 것들을 가지면은 조금 더 이제 멘탈 싸움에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. 이지는 합격이지.